안녕하세요. <laughs> 지각? 아니, 죄송합니다. 야. 지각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정우씨 끝나고 자야죠. 예쁘니까 용서? 용서해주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이제 my time 10분밖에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시간이 없어요. 뭐 할까요? 뭐 먹었냐고? 사실은 내가 지금 디톡스를 하고 있어요. <laughs> 디톡스를 하고 있거든요? 아, 무슨 디톡스? 그냥 <laughs> 아, 진짜 거짓말이라니. <laughs> 거짓말이라니. 그런 거 아니고 내가 무슨 거짓말만 하나. 기다려봐. 짠! 이게 내 하루의 밥. 쩔죠? 아, 대박이죠? <laughs> 이제 많이 마셨어요. 이게 <clears throat> 내 이름이다. <laughs> 암튼 이것만 마시는 건데 사실 너무 배고파서 아까 샐러드 좀 먹었고요. 사인이요? 물통에 사인? 그거는 시리얼에만 해주는 거예요. 특별 대우. 암튼 샐러드 먹고, 왜냐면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아니 이런 사람인데 원래 잘 하는데 <laughs> 원래 잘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에요. 아무튼 내일이 그래도 쇼케인데 붓기는 좀 빠지고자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하연 다이어트 하는 사람. 그럼 무슨 다이어트 영상 유튜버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사실 그런 컨텐츠를 해볼까 했어요. 살짝 하루하루 브이로그처럼 다이어트 그런 거 하고 싶었는데 내가 그러진 않은데 그냥 뭔가 의지박약? 뭔가 뭐 그런 걸로 살짝 뭔가 댓글이 그러면은 조금 그럴 것 같아서 <laughs> 그만두기로 했고요. 네. 아쉽게도. 돼지 자컨 언제 올려주냐고? 돼지 자컨이 아니라 돼지력이에요. 돼지 자컨이라고만 하면은 살짝 <laughs> 좀 그런데? 돼지 자컨 그러면은 누가 돼지라는 것 같잖아. 돼지력이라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 사실 오늘 라이브를 이렇게 릴레이로 하길래 최근에 라이브도 많이 했으니까 아, 이번에 좀 뭔가 새로운 컨텐츠를 좀 들고 와볼까 하고 좀 게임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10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얼굴만 비추고 갈 것 같아요. 10분 너무 짧죠? 그치. 무슨 게임 하냐고? <laughs> 진짜. 무슨 게임 하냐고요? 네, 아시는 거 해요. 로블록스 마크 이런 거 해요. 잼민이 게임이라고 놀리지 마세요. 그거 안 좋은 말이에요. 그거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잼민이라는 단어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암튼 <laughs> 내일 드디어 저희 노래가 공개가 되잖아요. 기대 만땅 하고 계신가요? 좀 많이 기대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제가 제일 기대하는 건 이 네 팀의 다른 분위기가 헉! 이렇게 한 팀에서 나올 수 있다고? 살짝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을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살짝 뭔가 리더로서 막중한 책임이 있고 전 멤버들을 함께 다독이며 성장할 생각에 굉장히 마음이 두근두근하고요. 네, 제가 모든 멤버들을 통솔하여 멋있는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누가 누굴 통솔하냐고요? 진짜 그거 그냥 하는 말이지 사실은 이제 카메라 없고 이제 진짜로 찐 연습 들어가면 저 진짜 무서운 사람이에요. 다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자, 칼각 손끝이 다르잖아. 이렇게 합니다. 지금 손톱 모양까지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내일이 쇼케인데? 안 되겠네. 이렇게 한번 합니다. 잠깐 맛보기였고요. 소설 쓴다? 진짜거든요. 소설 쓰는 걸 좀 좋아하긴 해요. 예. 1분 남았다고? 말도 안 돼. 지금 7분 됐는데, 8분? 8분 켰는데? 근데 진짜 시간 빠르다. 뭐야, 10분이 이렇게 빠른 거였어? 지각했다고? <laughs> 그러면 1분만 더 할까? 3분 더? 왜? 쇼케까지 계속 키라고 하지. 그럴까? <laughs> 나머지 멤버들 계속 릴레이 하라고 나 계속 켜? <laughs> 같이 이렇게 잠드는 거죠. 근데 이 뭐지? 아, 1분. <gasps> 근데 시간이 끝났어요. 어떡해. 반짝반짝하죠? <laughs> 이거 봐요.
그럼 끌게요. 미안, 안녕. 또 보자. 진짜 시간 빠르다. 사랑해. 또 봐. 안녕.